도질문을 적어줬어요 이 힘이 센 사람이 정의, 정력도 센가요 거긴. 근데 아이예요. 이거는 전문가 보실 필요 없이 아이예요. 그런 거 같잖아요 왜냐면 제가 그렇게 힘이 센 편은 아니거든요 그 어렸을 때 남산가보지 음, 아빠 같이 귀여운 나요아 그래요? 그래요? 저도 여탕 가셨던 게 기억이 나요 그리고 아, 이렇게 놀라는 표정하고나 막가 부러워하면 그 다음부터 네. 엄마가 안 들을 거 같다고 계속 <laughs> 이상한 나라의 엘리스 여름 가족이 다, 다 좋아하시는. 네. 네. 그 어우 그 거기 좋아하시는 동물, 동물 많이 나오죠. 금양지, 겨울잠쥐야 그럼 금양지, 겨울잠쥐뭐 이렇게 되게 막 헷갈릴 것 같은데요. 무슨 정말로 그냥 <laughs> 적어놔요 저도. 스물두 살. 스물두 살. 스물두 살이면 엄마 아빠 뱃속이 아니라 아빠 쪽에 있었어요. 한년생 한국 연세가 올림픽못 봤어? 저는 서울 올림픽도못봤는데 너무 차이 난다 고 아예 온화 뱃속에 있는 것과 아빠, 아빠 아. 쪽에 있었거아봐 이거는 그 역시 인류의 선택이 정말 놀명했 있어요 정말 중에서 가장 저아 저는 이게 말하기 좀 곤란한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진짜. 안 되죠 지마세 아, 아니야 아, 그건 아니야. 그건 아니야. <몬이> 그 정도는 아니에요! 그 정도는 아니에 아, 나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근데 저는, 죄송 정말 미안해. 자꾸만 이게, so 자꾸만 이게 지금 타인 그릴 거라서 저도 모르게 힐링이 되더한 11시부터 12시까지 들어오더라도 남자친구랑 같이 있으면 믿을 수 있잖아요, 어머니 남자는 믿지 않아요. 어머님이 너무 좋아요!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그런 행동들은 사실, 낮에도 할수 있고요. 신발 장난감뿐만 아니라 유독 여자분들이 속옷과 비키니를 그렇게 혼자 사고. 아, 어, 말도 아니야. 야, <laughs> 아이, 고양이가 무슨 여성 속옷하고 비키니. 야, <laughs> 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 뭘 좀, 뭘좀 아는 놈이야. <laughs> 아, 아, 똑똑한 녀석. <laughs>